낙엽들이 많은데요. 자, 아이고. 혼자 이러고 있습니다. 예, 대전 목재문화체험장 한번 같이 가보시죠. 네, 가시죠. 예. 아, 안에 들어와 보니까 어, 신발을 벗고 들어오게 돼 있네요. 향기방. 오, 약간 목재 냄새가 아주 콧속을 어, 후벼 팝니다. 오, 되게 여기 오, 예쁜 나무 작품들이 있습니다. 오, 되게 다정해 보이는 이 한 쌍도 있고요. 어, 쭉 가보시면 음, 다양한 작품들이 이렇게 목공 작품들인가 봐요. 어, 야, 물고기도 지금 헤엄치고 있습니다. 자, 이 공간의 특징이 어, 가는 길목, 길목마다 어, 목공예 작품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자, 보실까요? 음, 아주 이렇게 목공예 작품들이 있습니다. 어, 야, 힘 좋게, 자, 보세요. 한번 힘 좋게 생겼습니다. 어, 엄마 소하고 애기 소인가 봐요. 이게 영상 체험실이었네요. 자, 보면 음, 영상 체험실. 자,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상도 있고 동화 속 나무 이야기. 오, 야, 금도끼, 은도끼, 어, 착한 나무꾼의 이야기. 어휴, 어렸을 때 봤던 잭과 콩나무도 있네요. 와, 여기 되게 신기해요. 어, 실로폰도 이렇게 연주할 수 있는가 본데요? 들리시나요? 단단단단단단단. 오, 이거는 좀 나무로 된 실로폰. 자, 어, 소리가 독특하죠? 아, 신기합니다. 어, 여기 손을 올리라고 하는데 이게 뭐지? 올려볼게요. 예, 손. 음. 음? 습도의 차이. 아, 습도의 차이를 느끼는 건가 봐요. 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오, 행복한 목재의 변신이라는 주제도 있고, 음, 역사 속에서 찾아보는 목재 문화. 제가 어른인 제가 봐도 좀 신기한데, 이 목재별로 이렇게 잘라놔서 내부를 좀 볼 수 있도록 해놨어요. 예를 들어 낙엽송이라는 건데 아름다운 나무결을 가진 나무라고 합니다. 야, 실제로도 오, 되게 좀 특이해요. 모래 백사장이 흘러내린 듯한 느낌도 들고. 자, 보면 음, 벚나무는 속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실 우리가 사람 마음은 참 들여다보기 힘든데 이렇게 나무 속은 들여다볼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하죠? 어. 나머지 어린이 목공 체험장인데요. 시장님.
제 뒤로 가을 하늘이 참 푸르게 예쁘게 펼쳐져 있죠.
아, 이게 너무 어려워요.
아, 한번 가족이나 자녀가 있으신 분들, 뭐 연인, 친구 연인들까지 한번 목공문화 체험장 한번 와보십시오.
다시. 다시 이, 삼 박수부터 시작.
아주 재밌게 목공체험도 즐기고 피톤치드 향도 마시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러면
그리고 가까운 곳에 보문산이 있기 때문에 아, 등산하기도 좋고요.
한번 객석에 계신 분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자를 맞춰주시고요.
어, 몸과 마음이 무거울 때 이곳에 오셔서 찌든 때를 벗어버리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 시작.